마이크 전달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리고요. 장관님들 발표 내용 중심으로 의견 부탁드립니다.
네, 춘천 동래면에 사는 김화선입니다. 오늘 대통령님을 이렇게 직접 만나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네, 제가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적어왔거든요. 그래서 오늘 강원 지역 타운홀 미팅의 주제는 K문화 관광벨트 개발과 글로벌 관광허브 구축입니다. 따라서 오늘 이 자리에서는 반드시 춘천 중도와 중도 유적이 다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중도 유적과 중도는 세계적인 관광 자원이기 때문입니다. 중도 유적지는 1만 년 우리 역사를 통사적으로 증거하는 선사시대 도시 유적지라고 합니다. 로마의 폼페이가 2000년 된 고대 도시 유적지라면 중도는 1만 년 된 선사시대 도시 유적지인 것입니다. 중도 유적지는 고인돌 166기.
네, 여러분 잠깐만.
네.
중도 유적지가 엄청나게 역사적으로 고고학적으로 중요한 지역이니까 개발하지 말고 가급적이면 보존하자 그 말이죠.
네.
아니, 시간이 많지 않으니까 내가 한번 물어볼게요. 예, 안 그래도 뭐 시위한다는 얘기도 있고 그러던데 저한테 맨날 그때 문자 보낸 사람도 있고 그래요. <laughs> 그 지금 예를 들면 거기에 지금 레고랜드인가 만들었죠.
네. 네.
이미 완공했죠. 완공해서 운영 중이죠.
네.
현재 상태에서 어떻게 하자는 겁니까? 그러니까
지금 그 레고랜드는 매해마다
아니 그러니까 현재 상태 어떻게 하자.
저희는 그거를
레고랜드 뜯어버리자.
중도를 보존하기 위해서 1만 년의 역사를 보존하기 위해서 그거는 이렇게 복구하기도 쉽다고 합니다.
보존하기 위해서 원상복구하자.
그거는 레고 플라스틱 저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laughs> 아니 가서
그래서 대통령님께서 꼭 관심을 가져주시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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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관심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다 알고 있지. 네. 그러니까 어떻게 하자.
네,
예를 들면 원상복구하고 원형 보존하자 그 말인가요?
네,
그 실현 가능성이 있어요?
실현 가능성이 있다고요?
있냐고요?
네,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것보다도 제가 다 말씀을 못 드렸는데 이제 대통령님께 말씀드린 첫째는 중도에 강한 그 국가 사적지로 지정을 좀 해달라는 것입니다.
네.
중도, 네네.
네, 그 쭉 한번 얘기해 보세요.
중도에 대한 강원도청과 춘천시청의 잘못된 정책을 전면적으로 전환시켜 주십시오. 둘째, 현재 진행 중에 있는 중도 유적 국가사적지 지정 절차를 조속히 진행시켜 주십시오. 셋째, 역사문화권 정비 등에 관한 특별법에 의거하여 우리 강원도는 이미 예맥 역사문화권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와 같은 특별법에 의하여 중도를 예맥 역사문화권 정비구역으로 지정하여 주시길 요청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쨌든 뭐 그 관심 갖는 분이 꽤 있는 것 같고 꽤 오랫동안 이게 논쟁거리였던 걸로 아는데 이미 레고랜드를 그 수천억을 들여가지고 지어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는데 과연 원상복구하고 원형 보존을 할 수 있을까? 그 현실적으로 가능할까? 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주장은 그래 한다고 하니까 춘천에 계시는 분들은 이 종합적인 판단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가능하다? 해야 된다? 진짜? 그러면 어떻게 가능한데? 이거 다 뜯어요? 저 말에 동의하세요? <laughs> 저 말에 찬성하세요? 어쨌든 그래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다 때가 있는 건데 세상 일이라고 하는 게
아이들이 춘천 레고랜드를 많이 방문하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 아이들이 갈 곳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런 부분들도 조금 고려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요. 어쨌든 대충 상황은 알겠고요. 나중에 저기 상황 보고나 누가 하나 챙겨서 해 주십시오. 누가 할까? 경제수석이 그래. 네, 그러십시오. 경제적 문제도 있지. 네, 한번 상황을 보고를 한번 받아보기로 하죠. 네, 한번 알려주세요.
예, 예, 챙겨보겠습니다.
네. 네, 또 다른 분.
네, 경제성장수석께서 챙겨보시겠고요.
우리 안기령 대변인이 일부러 알고 고르신 건 아니죠?
아닙니다.
<laughs> 네.
<laughs> 네, 같은 내용 아니게 또 요약해서 핵심만 다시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맨 앞줄에 네, 반팔 입으신 선생님께 마이크 전해드리겠고요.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신북 떡방앗간 운영하는 박종호입니다.
떡방앗간, 네.
다른 게 아니라 지금 제가 이렇게 지금 장관님 세 분이 얘기를 하시는데 지금 강원도도 지금 두 토막 난 상태에서 또 지금 얘기 들어보면 원주에서 북쪽으로만 지금 개발 이렇게 하는 걸로 지금 느껴지거든요.
원주에서?
예, 위로 북쪽.
원주 위쪽,
아, 예. 그리고 강원도에선 시가 이제 뭐 많지는 않지만 춘천시, 원주시, 강릉시, 속초시 여기 인구는 지금 빠지지 않는다고 봅니다. 그러나 지금 빠지는 데가 한 군데 있습니다.
제천시?
아니, 제천은 저게 태백이 빠집니다.
충북이고, 태백시,
예. 그쪽으로 좀 운영을 좀 해가지고 안 빠지게 잡아놔야 되니까 그렇다고 또 다른 도에서 뺏어오기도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해야 되고 그것도 오늘 무슨 날인지 아십니까, 대통령님?
모르겠는데요?
오늘 저기 대통령님 주식회사 대한민국 수습 끝난 날입니다. 어제 끝났죠?
<laughs>
되게. 그래서 오늘 정식 그냥 직원이 된 날입니다.
정씨, 알겠어요.
예, 그러니까 겁내지 마시고 그냥 앞으로 5년 계약했지 않습니까?
네.
예, 그 계약한 동안 그냥 밀고 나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냥 예, 만약에 올 하반기에 경주 에이펙도 성공하면 국민들이 그냥 보너스 엄청 주실 겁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이 말씀이 그러니까 원주, 강릉, 그 춘천 이쪽 강원도 중북부 지역, 강원도 기준으로 여기는 개발을 그런 대로 하고 관심도 있는데 영월, 태백 뭐 이쪽 삼척 이쪽이 너무 특히 영월, 태백 내부 내륙 지역, 정선, 평창 뭐 등등 하여튼 그쪽에 관심이 더 필요하다 그 말이잖아요. 사실 아까 영월 얘기도 좀 있긴 있었는데, 예, 알겠습니다.
네, 저희가 정해진 시간이 있어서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